오늘 5월 15일은 스승의 날이자 세종대왕이 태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지난해 국가기념일로 공식 지정돼 올해 첫 기념식이 경복궁에서 열렸습니다. 그런데 공식 행사에 앞서 문화체육관광부가 만든 영상이 여러 차례 재생됐는데 여기에 일본 신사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시민의 제보로 이걸 뒤늦게 알아채고 삭제했습니다. 신정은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경복궁 흥례문 앞에 설치된 대형 전광판. 겨레의 스승 세종대왕 나신 날을 맞이해 15초짜리 짧은 영상이 반복 재생됩니다. 그런데 영상 뒷배경에 쓰인 건물의 모습을 자세히 보니 전통 한옥과는 다른 이색적인 모양의 건물이 눈에 띕니다.
친구가 이거 뭔가 이상하다고 해서 올렸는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찾아보니까 일본 신사였던 거죠. 도쿄 여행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흑백 처리된 건물은 일본 국가등록 유형문화재인 도쿄의 간다 신사. 일본의 고유한 건축 양식인 지붕 위로 솟은 작은 지붕의 형태나 신사를 지키는 수호석상 코마이누도 그대로입니다. 영상 속 또 다른 건물은 하늘을 향해 휘어진 지붕을 특징으로 하는 중국의 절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오늘 저녁 6시 본행사가 시작되기 전 여러 차례 재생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행히 본행사에선 사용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체부는 본행사 전 리허설 중 이 잘못된 화면이 나갔는데 애국 시민의 제보로 화면을 바로 삭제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일본 신사 배경의 영상이 사용됐다는 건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세종대왕이 노하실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세종대왕의 위업과 뜻을 기리기 위해 국가 기념일로까지 지정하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지만 세심하지 못한 실수로 공들여 준비했던 기념식에 오점을 남겼다는 지적입니다. SBS 신정은입니다.